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항화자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키로수가 깡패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 연식 대비 키로수가 상당히 짧은 차량들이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지금 어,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가 상당히 짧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횟수로 치면은 한 팔 년 차 정도 된 차량에 키로수가 일 년에 만 킬로도 채 타지 않은 칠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제가 시운전을 해보면서 느낀 게 예, 키로수는 깡패 맞는 얘기 같아요. 예, 엔진 상태 상당히 좋고요. 주행 성능 예, 이상 없이 예, 문제 없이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삼 점 영 삼천 씨씨 갖고 있는 지디아이 엔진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어, 교환 같은 경우는 조수석 휀더 앞뒤 도어에서 단순 교환만 들어간, 예, 중고차 시장에서는 이제 이런 차량을 무사고, 단순 무사고라고 분류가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어, 주행상에는 전혀 문제가 안 되는 부분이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예, 금액은 수수료 안 받는 금액 천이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화이트 컬러이기 때문에 선호도가 상당히 높, 높고요. 보통 이 더뉴 케이 세븐이 블랙 색상이 많은데 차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희귀성은 없어요. 근데 화이트 바디는 차가 그렇게 많지 않고 선호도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수요가 많습니다. 그래서 빨리 회전이 되는 편이고요. 얼른 연락 주셔야 이 기회 잡으실 수가 있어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 한 삼, 사십 퍼센트, 뒷 타이어는 한 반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아직은 교체 타이밍은 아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어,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트 보시면 역시나, 예, 키로수가 짧지, 짧기 때문에 사용감이 크지 않습니다. 상당히 양호한 편이고 전동 시트 작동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이제 삼 점 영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예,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작동했을 때 이상 없이 작동 잘 되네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추가 옵션을 많이 할 수가 있는 차량인데 아쉽게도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만약에 옵션이 더 들어갔으면 지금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보다 더 높아지겠죠. 근데 그 부분은 좀 아쉽다고 말씀을 드리고, 대신에 이제 필요한 건 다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네, 그 다음에 이제 추가가 되는 게 바로 around view인데, 사실 뭐 이때 당시 around view는 그렇게 막 선명하지도 않고 그래서 실용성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미션 변속 시 충격 많이 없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 다음 핸들 열선, 보시면은 이피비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도 들어가 있고, 키는 지금 리모컨 키는 두 개고요. 저희 사무실에 카드 키가 하나 더 있거든요. 그래서 키는 총 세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형 세단의 아이덴티티죠. 바로 아날로그 시계에 탑재되어 있고, 양쪽 듀얼 풀 오토 에어컨, 그다음 씨디 플레이어. 요즘 차들은 이 씨디 플레이어가 없는데 이때 당시만 해도 이 마지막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이 씨디 플레이어가 들어가고요. 멀티미디어 리모컨들 들어가 있습니다. 한 가지 이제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블랙박스인데, 이제 룸미러식 블랙박스를 달아 놓으셔서 보시면 어, 주행에서도 이 화면을 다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뭐 사실 뭐 좀 시선을 분산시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화질도 선명하고요. 나중에 보실 때도 편히 보실 수 있는 그런 룸미러 블랙박스. 근데 이것도 금액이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덤으로 드린다 생각하시면 되고, 핸들 사용감 예, 많이 없습니다. 사용감 괜찮고, 핸들 열선 틀어놨는데 뜨-, 따뜻하게 작동 잘 되고, 위쪽에는 이제 우드 그레인 들어가고요. 대시보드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문제 없습니다. 에어백도 A pillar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C 필러까지 에어백 잘 들어가 있네요. 뒤에 가보시죠. 자, 이 열도 보시면 뭐 주름은 좀 있네요. 이 열에는 아, 오히려 이 열이 사용감이 좀 더 있네요. 보시, 애들을 좀 태웠던 것 같아요. 사용감은 좀 있고, 그래도 뭐 찢어지거나 해진 건 없어요. 그냥 주름만 좀 있다라는 정도고요. 암레스트 내렸을 때 열선 시트, 뒤에 멀티미디어 리모컨 들어가고요. 사이드 커튼 안 들어가네. 아, 여기 송풍구 날개들. 보통 이제 뒤에 애들이 타면 여기 많이 부서지는데 그런 건 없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죠. 자, 트렁크도 보시면 상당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프백 세 개 정도? 세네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 그다음 아래쪽에는 스페어 타이어는 들어가 있고요. 뭐 침수 흔적이나 녹슨 부분은 찾아볼 수가 없네요. 깔끔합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화이트 바디를 갖고 있는 더뉴 케이 세븐 삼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이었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가 상당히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 미션 상태 최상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무방할 것 같고, 일 년에 만 킬로도 채 안 탄, 어, 차량이기 때문에, 어, 지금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는 동급 연식으로는 이 차량의 키로수가 제일 짧더라고요. 그래서 수원에서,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금액도 사실 이 금액이면은 뭐 적당한 금액, 양호한 금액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위에 전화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 감사합니다.